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입니다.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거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요한계시록은 교회들을 새롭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를 통하여 교회들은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계시 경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천사, 요한, 일곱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의 교회들은 일곱 교회로 상징되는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모든 교회를 가리킨다고 할 것입니다. 또한 일 장 일 절과 달리 본문에서는 요한을 너희에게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이 말씀 묵상합니다. 공동번역은 나는 다윗의 뿌리에서 돋은 그의 자손이며 빛나는 샛별이다, 이렇게 번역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뜻은 육적인 혈통이 아니라 다윗과 같은 시대 상황에서 광명한 새벽별과 같은 선구자적인 역할을 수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다윗은 흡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양치는 목동과 목수의 아들이 그러하고 기름 부음을 받은 것 또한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골리앗을 책망하며 물매를 던져 넘어뜨리는 소년과 한 시대를 책망하시며 복음의 새 시대를 열어가시는 예수님이 그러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던 당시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권세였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회개하라 독사의 자식들아 외치며 책망하는 용기, 분명 다윗의 기개입니다. 이 시대에도 다윗과 같은 용기와 기개가 아니고서는 도무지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윗은 담대히 말합니다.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이사야서 십일 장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이 말씀 묵상합니다. 예수님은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새벽별은 어두운 밤하늘을 비추며 밝아오는 아침을 예고합니다. 사망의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생명의 빛으로 오셨던 그 예수님께서 또다시 빛으로 이 땅에 오시는 것입니다. 이는 예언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오셨으며 또 그 일을 위하여 다시 오신다는 말씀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앞을 분간할 수 없는 어두운 밤과 같습니다. 서로 다른 수많은 성경 해석으로 인하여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으로 인하여 성경의 모든 예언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어두운 밤하늘을 밝히는 광명한 새벽별과 같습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입니다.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열방은 네 빛으로 열왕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베드로후서 일 장입니다. 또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 비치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가하니라.